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 신난다 첫영성체 교리 제9과 우리 어머니이신 성모 마리아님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는 삼위일체 하느님, 성부, 성자, 성령, 사랑으로 한 분이신 하느님에 대해서 배웠지요? 하느님은 우리가 믿는 분, 우리는 하느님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분이시지요. 그런데 오늘 배울 성모 마리아님, 성모님은 우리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 우리가 공경하는 분이랍니다. 우리 교회에는 하느님을 따랐던 많은 성인, 성녀분들이 계시는데 그 성인, 성녀들을 공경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을 우리 신자들은 가지고 있어요. 그 많은 성인, 성녀들 중에서 특별히 성모님을 우리 신앙인들은 가장 공경하고 가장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답니다. 그래서 오늘 성모 마리아님에 대해서 함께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기도 바치고 우리 오늘 시간 제대로 출발해 봅시다. 기도 손. 오늘 시작기도는 우리 지난 시간 마침 기도로 바쳤던 삼덕송 바칠게요. 믿음, 희망, 사랑의 덕목을 칭송하는 기도이지요. 신덕송, 망덕송, 애덕송 이렇게 쭉 함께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 하느님께서는 진리의 근원이시며 그르침이 없으시므로 계시하신 진리를 교회가 가르치는 대로 굳게 믿나이다. 하느님, 하느님께서는 자비의 근원이시며 저버림이 없으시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통하여 주실 구원의 은총과 영원한 생명을 바라나이다. 하느님, 하느님께서는 사랑의 근원이시며 한없이 좋으심으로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제 몸같이 사랑하나이다.
그래요. 우리 친구들 교재 46쪽 펴주세요. 우리의 어머니 성모 마리아에 대해서 우리 마인드맵 그림을 통해서 하나씩 하나씩 자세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항상 보던 대로 마인드맵 오른쪽 위쪽에서부터 그래요, 왼쪽으로 이어지는 이 그림들을 보면서 알아보도록 해요. 우선 첫 번째로 오른쪽 위에 있는 예수님의 탄생 예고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탄생하셨어요 에서도 살펴봤지만 가브리엘 천사가 하느님의 말씀을 마리아에게 전하기 위하여 내려왔었지요. 천사는 이렇게 마리아에게 인사를 건네고 하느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보라, 이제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터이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여라. 가브리엘 천사가 건넨 인사말은 지금도 우리가 바치는 성모송 앞부분의 기도문 안에 들어가 있답니다. 그리고 하느님의 아드님이신 예수님을 잉태하고 낳게 될 것이다 라고 전해주지요. 성모님은 이 일이 나한테 일어나면 나한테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나한테 힘들지 않을까? 나한테 뭔가 잘못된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 아닐까? 이렇게 의심하거나 걱정하는 마음을 드러내지 않고 선하신 하느님의 말씀이라면 분명히 내 안에 좋은 뜻이 이루어질 것이다라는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가브리엘 천사의 말에 이렇게 대답합니다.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누구보다도 하느님을 사랑했고 하느님께서 선하신 분이다라는 굳센 믿음을 지니셨기 때문에 성모님께서는 그래요, 말 그대로 예수님의 어머니, 하느님의 어머니가 되실 수가 있었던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마인드맵 밑에 쪽 성모님께 배워요 함께 바라볼게요.
예수님께서 맨 처음 하신 기적이 뭔지 아나요? 바로 카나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바꾼 기적이랍니다. 성모님과 예수님은 카나라고 하는 동네의 혼인잔치에 참석했어요. 그런데 혼인잔치 도중에 포도주가 떨어질 것 같은 거예요. 그 당시에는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지게 되면은 그 잔치가 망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 혼인잔치의 주인이 굉장히 난감한 상황에 빠질 수가 있었지요. 그 사실을 미리 알아챈 성모님은 아들 예수님께 이렇게 말하지요. 얘야, 포도주가 없구나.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아직 당신의 때가 오지 않으셨기 때문에 성모님의 말씀을 처음에는 들어주지 않으셨었어요. 예수님, 여인이시여, 저에게 무엇을 바라십니까? 아직 저의 때가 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성모님은 아들 예수님께서 반드시 당신의 청을 들어주시리라는 믿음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하인들에게 무엇이든지 예수가 시키는 대로 하여라 라고 말씀하셨지요. 효자셨던 예수님은 또 성모님의 굳건한 믿음을 잘 알고 계셨던 예수님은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어려움을 그냥 외면하지 못하시는 성모님의 그 선한 마음을 잘 알고 계셨던 예수님께서는 성모님의 청을 들어주시고 처음으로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켜 주셨지요. 이렇게 예수님은 효자시기에 성모님의 청을 다 들어주시는 그런 분이시랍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인들도 우리들의 청을 성모님을 통해서 예수님께, 성모님을 통해서 하느님께 전달하는 기도를 많이 바치게 되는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성모님이 그저 예수님의 어머니셔서가 아니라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셨기 때문에, 그래서 신앙인의 모범이 되고 늘 하느님의 사랑의 가르침을 가슴 깊이 새기시는 분이셨기 때문에 성모님의 청을 예수님께서는, 하느님께서는 들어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요. 우리 이제 마인드맵 왼쪽 위에 우리의 어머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돌아가시기 전에 십자가 밑에서 울고 계시는 어머니 마리아를 보았지요. 예수님께서는 어머니의 마음이 너무너무 아프시다는 것을 아시고 당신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제자인 요한에게 어머니를 맡겼습니다. 이분이 내 어머니시다. 그리고 울고 계신 성모님을 안심시켜드리고 위로해 주시기 위해서 여인이시여, 이 사람이 어머니의 아들입니다 라고 말씀하셨지요. 그때부터 예수님의 제자인 요한은 마리아를 어머니처럼 공경하고 모셨답니다. 요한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인 사도들, 그리고 예수님을 믿고 따랐던 모든 사람들은 다 마리아를 나의 어머니로서 공경하고 따랐지요. 그래서 제자들서부터 이어져 온 우리 교회 안에 모든 사람들도 다 성모님이 단지 예수님의 어머니가 아니라 우리들의 어머니이시다 라고 고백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배우는 이 구가의 제목도 우리의 어머니 성모 마리아인 것이에요. 자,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면은 공경하는 어머니 이렇게 되어 있지요. 그래요. 성모님은 하느님의 어머니, 예수님의 어머니, 교회의 어머니, 우리들의 어머니로서 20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우리 가톨릭 교회 안에서 계속 많은 공경을 받고 계시답니다. 성모님께서는 항상 하느님께 대한 사랑과 믿음, 그리고 당신 자신을 봉헌하는 마음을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우리들의 청을 잘 들어주시고 그 청을 예수님께, 하느님께 전달해주는 역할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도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성모님께 기도를 잘 드리고 있는 거랍니다.
1년 동안 성모님을 공경하는 축일이 많이 있어요. 한번 알아볼까요? 1월 1일 천주의 성모 마리아 대축일, 3월 25일은 주님 탄생 예고 대축일에 성모님을 기억하죠. 5월 31일 복되신 동정 마리아의 방문 축일에도, 그리고 8월 15일에는 하느님에 의해서 하느님 나라로 들어 올림 받으신 성모 승천을 기념하는 성모 승천 대축일, 9월 8일은 복되신 동정 마리아 탄신 축일, 그리고 12월 8일에는 한국교회 수호자 원죄 없이 잉태되신 복되신 동정 마리아 대축일을 보내고 있답니다. 그래요. 여러분들 이제 교재에 보면은 47쪽, 48쪽에 만화로 배우는 교리 있어요. 만화로 쉽게 재미있게 표현되어 있으니까는 한번 이 만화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교재 49쪽 묵주기도가 나오지요. 묵주기도란 그래요. 예전에는 로사리오 기도라고도 불렀는데 로사리오는 장미꽃다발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는 묵주기도를 드리는 것은 성모님과 더불어 주님께 아름다운 장미꽃다발을 드리는 기도입니다. 묵주를 손에 들고 구슬을 한 알 한 알 올리면서 예수님의 생애를 깊이 생각하는 기도예요. 예수님이 성모님을 통하여 이 세상에 오셨고 하느님 나라의 기쁜 소식을 전하셨으며 수난과 죽임을 당하시고 묻히셨다가 부활하셨음을 묵상하는 건데, 성모님께서는 늘 예수님과 함께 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의 삶을 탄생에서부터 죽음 부활에 이르기까지 성모님과 함께 예수님의 생애를 돌아보는 기도가 바로 묵주기도입니다. 묵주기도 그래요. 하는 법 그림에 이렇게 나와 있지요. 우리 친구들 묵주기도 해본 적 있는지 모르겠어요. 자, 다음 50쪽, 교재 50쪽 보면은 묵주기도의 네 가지 신비가 나옵니다. 환희의 신비, 빛의 신비, 고통의 신비, 영광의 신비 있어요.
각각의 신비는 5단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쭉 예수님의 탄생부터 시작해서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 부활에 이르기까지 예수님의 생애가 이 묵주기도의 신비 안에 담겨져 있답니다. 우리 교재에는 빈칸으로 되어 있는데 우리 친구들 각각의 신비 안에 단들을, 그 제목을 하나씩 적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환희의 신비는 1단 마리아께서 예수님을 잉태하심을 묵상합시다 입니다. 2단은 마리아께서 엘리사벳을 찾아보심을 묵상합시다. 3단은 마리아께서 예수님을 낳으심을 묵상합시다. 4단은 마리아께서 예수님을 성전에 바치심을 묵상합시다. 5단은 마리아께서 잃으셨던 예수님을 성전에서 찾으심을 묵상합시다 입니다. 이제 빛의 신비 살펴볼까요? 빛의 신비 1단 예수님께서 세례받으심을 묵상합시다. 2단 예수님께서 카나에서 첫 기적을 행하심을 묵상합시다. 3단 예수님께서 하느님 나라를 선포하심을 묵상합시다. 4단 예수님께서 거룩하게 변모하심을 묵상합시다. 5단 예수님께서 성체 성사를 세우심을 묵상합시다. 입니다. 자, 이제 왼쪽 위에 고통의 신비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피땀 흘리심을 묵상합시다. 2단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매맞으심을 묵상합시다. 3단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가시관 쓰심을 묵상합시다. 4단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지심을 묵상합시다. 5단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을 묵상합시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영광의 신비 살펴보겠습니다. 1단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을 묵상합시다. 2단 예수님께서 승천하심을 묵상합시다. 3단 예수님께서 성령을 보내심을 묵상합시다. 4단 예수님께서 마리아를 하늘에 불러올리심을 묵상합시다. 5단 예수님께서 마리아께 천상 모후의 관을 씌우심을 묵상합시다.
그래요. 이렇게 총 20번의 20단의 그런 신비 이야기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생애를 성모님과 함께 살펴볼 수 있는 게 바로 묵주기도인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워크북 제9과 성모님과 함께하는 묵주기도 있어요. 혼자 하면은 어려우니까는 우리 엄마 아빠랑 같이 묵주기도 바치면 좋겠어요. 묵주가 없어도 우리 워크북에 그림으로 표현되어 있죠? 워크북 뒤에 보면은 스티커가 있으니까는 한 알 한 알, 한 단 한 단 기도를 바칠 때마다 스티커를 하나씩 붙이면서 묵주기도 바치면 좋겠어요. 십자가를 잡고 입에 친구 한 다음에 사도신경 바치고 주님의 기도, 그 다음에 성모송 3번, 영광송 바쳐요. 그 다음에 신비 1단 말하고 주님의 기도, 성모송 10번, 영광송 바쳐요. 이렇게 쭉 신비 1, 2, 3, 4, 5단을 함께 바치면 됩니다. 자, 우리 친구들 교재 51쪽에 보면은 성모님과 함께 예수님께 가볼까요? 있어요. 게으름, 질투, 거짓말, 미움, 다툼, 뻐김, 성냄, 삐짐, 심술, 떼씀, 욕심 등이 있으면은 하느님께서 싫어하는 이러한 것들이 있으면 길이 끊어지게 되지요. 자, 이렇게 끊어진 길 말고 잘 이어져 있는 길을 찾아서 목적지까지 함께 가보면 좋겠습니다. 길 찾을 수 있겠어요? <laughs> 신부님이 그림으로 보여줄게요. 그래요. 오늘 우리들의 어머니이신 성모 마리아님에 대해서 배웠어요. 우리 성당 마당에도 또 성전에도 성모님 상이 놓여져 있지요. 우리 친구들, 우리들의 어머니이신 성모님, 우리들의 청을 잘 기억여 듣고 예수님께, 하느님께 우리들의 청을 전달해 주시는 좋으신 성모님을 우리 친구들 앞으로도 더 많이 공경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성모님을 통하여 예수님께, 하느님께 드리는 기도가 꼭 하느님께 닿아서 그래요. 우리 친구들에게 더 많은 은총으로 내려오기를 바랍니다. 수고했고요. 우리 마침 기도 바치도록 할게요. 자, 기도 손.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 마친 기도는 봉헌기도 바치겠습니다. 하느님, 저를 사랑으로 내시고 저에게 영혼 육신을 주시어 주님만을 섬기고 사람을 도우라 하셨나이다. 저는 비록 죄가 많사오나 주님께 받은 몸과 마음을 오롯이 도로 바쳐 찬미와 봉사의 제물로 드리오니 어여삐 여기시어 받아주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수고했어요. 안녕.
성당에 오면 언제나 우리 반겨주시는 친구같이 다정한 성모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품에 모시고 하나 되신 성모님, 성모님 마음 닮아 예수님 만나요. 아름다운 장미보다 깨끗한 백합보다 성모님 향기 내 맘에 항상 가득합니다. 천상보후관 쓰시고 우리 맘 헤아리시는 사랑하올 성모님 우리 위해 기도하시네. 묵주기도의 신비 장미꽃 다발 엮어서 성모님과 함께 예수님 만나요. 기쁘고 슬플 때도 내 손을 잡아주시는 성모님 사랑 내 맘에 언제나 가득합니다.